영시의 소중한 영웅님, 드디어 2023 전국 투어 콘서트가 성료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하늘의 별을 따내는 것처럼 어려운 영웅님의 콘서트 티켓팅을 이번에는 딸의 친구 찬스로 대구와 부산, 대전에서 영웅님을 만났습니다. 고마운 마음에 티켓값보다 더 비싼 밥값을 지불했지만 하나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영웅님을 만날 수 있었기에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에 즐거웠던 나날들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큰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영웅님으로 인해 전국의 수많은 영웅시대분들과 좋은 인연이 되어 늘 연락도 주고받고 만남도 가지며 살고 있으니 지금이 제 생애 가장 행복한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영웅시대의 소중한 영웅님, 대전 콘서트에서의 둘째 날 신청곡을 해주실 때 비와 당신을 듣고 싶어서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었는지 두 손 모아 입에 대고 몇 번을 목청껏 외쳤던 그날에 제 목소리를 들으셨던 걸까요? 저는 제 목소리를 들으셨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앞좌석에 앉으셨던 영신님께서 뒤돌아보시면서 활짝 웃으시며 제게 엄지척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뿌듯했던 날입니다. 소심한 성격이었던 제가 영웅님 콘서트를 몇 번 다니면서 성격이 이렇게 활달하고 밝은 성격으로 바뀌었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부끄러워 사람들 앞에서 큰 목소리 내는 것조차 엄두를 못 냈을 것입니다. 이렇게 영웅님은 제게 없던 용기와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만드시는 능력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영웅시대의 소중한 영웅님, 아무리 팬 바보라고 소문이 자자해도 그렇지 콘서트마다 시간을 연장하시더니 고향 마지막 콘서트에서는 무려 3시간 50분을 하셨다고요?
너무나 행복하고 즐거우셨을 우리 영웅시대 가족님들보다 그 긴 시간 동안 땀 흘리셨을 영웅님을 생각하니 안쓰러워 잠이 오질 않아 새벽 4시에 공카에 들어가 영웅에게 카테고리에 글 몇 줄 남기고서야 겨우 잠을 청할 수 있었습니다. 영웅님이 건강하셔야 영웅시대 가족님들이 행복하다는 거 아시죠? 앞으로는 절대로 그렇게 무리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영웅시대의 소중한 영웅님, 최고의 팬덤이 영웅시대라고 자랑스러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훌륭한 아티스트와 그 팬덤이란 소리를 들을 때마다 얼마나 자부심 뿜뿜인지 아시나요? 오늘도 소풍 OST 삽입곡 음원 수입을 전액 기부를 하셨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우리 대장님은 역시 너무나도 멋지세요. 부산국제영화제 초청작으로 영화관에서 소풍이 상영될 때 출연하신 배우님들과 함께 영화 관람도 하고 촬영 비하인드 이야기도 들으며 그 배우님들 중 영웅님 찐팬이신 김영옥님과 함께 사진을 찍기도 했었습니다. 고향 마지막 콘서트에 소풍의 두 주인공이신 나문희 배우님과 김영옥 배우님이 참석하셨다는 소식을 접하고 너무 반갑고 즐거웠습니다. 두 분께서 기부 소식을 들으시고 얼마나 흐뭇해하셨을까요? 안 그래도 우리 영웅님을 이뻐하시는데 말이죠. 아낌없이 베푸는 것을 실천하시며 사시는 영웅님이 우리들의 대장님이시라서 너무도 자랑스럽습니다. 영웅님과 영웅시대 가족의 따스한 손길로 온 세상이 더 따뜻한 온기로 물들어가길 두 손 모아봅니다. 영웅시대의 소중한 영웅님. 저의 집은 온통 눈이 부신 영웅님 사진으로 도배를 하다시피 해놓고 오며 가며 쳐다보면서 저절로 입꼬리가 올라가게 되고 영웅님과 대화를 나누게 되는 걸 보니 아마도 제가 병에 걸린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 영웅님만 생각하면 저절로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는 이 병의 병명은 무엇일까요?
이 병은 전염성이 강한 것 같습니다. 제 주변에도 같은 증세를 가지신 분들이 제법 많이 계시거든요. 이 병은 처방전이 없는 불치의 병이 아닌가 싶은데 영웅님이 책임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끔씩 이 집이 누구네 집인지 모르겠네. 폰 갤러리에 본인 사진은 없고 온통 영웅님 사진으로 가득 차 있다고 질투 아닌 질투를 토로하는 우리 집 남의 편님. 본인도 영웅님으로 꾸며진 집이라 기분 좋아하는 것이 제 눈에 다 보입니다. 이 모든 게 영웅님 덕분입니다. 영웅시대의 소중한 영웅님, 지금처럼 늘 멋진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는 그날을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며 나 건내챙을 실천하면서 아름답게 살고 있겠습니다. 건행, 부산에서 심초. 지금까지 읽어드린 내용은 톱스타뉴스 장지우 기자님의 기사에 실린 영웅시대의 소중한 영웅님께 드리는 부산에 사시는 영웅시대 심초님의 편지 내용이었습니다.